한 백인대장이 병든 종을 위해 예수님께 사람을 보냈다. 그리고 전했다. 주여, 집에 들어오지 마십시오. 말씀만 하소서. 그러면 제 종이 낫겠습니다. 예수님은 놀라셨다. 나는 이스라엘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그 시각 종은 나았다. 나인 성으로 가던 길 과부의 외아들 장례 행렬이 지나갔다. 예수님은 울고 있는 어머니를 보셨다. 울지 마라. 관에 손을 대시고 외치셨다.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죽은 이가 일어나 말을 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두려워하며 외쳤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다. 어느 날 한 여인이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 눈물로 씻고 향유로 적셨다. 사람들은 수군댔다. 이 여자가 누구인지 모르시나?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이 여자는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만큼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했다. 평안히 가거라. 믿음은 말이 아니라 사랑으로 드러난다.